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의 아파트 상추 얼마큼 컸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옥상에 올려놓은 딸기랍니다. 딸기가 이렇게 두 줄기에 꽃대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는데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 있을 때 가운데 수술을 면봉이나 붓으로 비벼줘서 수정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바깥에 키우시는 분들은 수정을 하실 필요가 없고요. 바람이 수정을 해준답니다. 요즘엔 벌이나 나비가 없죠. 하지만 이 아이들은 벌이나 나비가 없어도 바람이 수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꽃이 피어 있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줄기가 하나 쭉 나와서 자라고 있네요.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꽃대 아니랍니다. 이거는 자구가 달리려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 아이를 그냥 놔두시면 안 됩니다. 이 딸기에 영향이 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위로 가까이서 이렇게 싹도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냥 놔두시면 딸기가 별로 열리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여기 레드 치커리죠? 레드 치커리는 추울 때는 많이 자라지 않습니다. 이제 따뜻한 봄이 되면 금방 자라겠죠? 하지만 뿌리가 내렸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윗부분이 위로 쭉 올라가고 있죠? 모든 식물은 위로 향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간답니다. 이렇게 되면 뿌리가 잘 자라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심어 놓으면 45도 각도로 심더라도 이렇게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뿌리가 내리면서 지가 알아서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돼 있죠. 그리고 이거는 생채 많이 자라지 않나요? 지금 생각보다 많이 자랐는데요. 따뜻했다면 더 많이 자라서 지금 봄에 심었으면 뜯어 먹을 정도가 되었을 건데 날씨가 좀 추운 관계로 그렇게 자라지 않았네요. 보통 봄에 심으시면 2주 정도면 뜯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굉장히 많이 자랐네요. 여기 청치커리는 이렇게 엄청나게 자랐습니다. 뜯어 먹어도 될 정도로 생명력이 이 아이가 제일 강한 것 같습니다. 여기가 조금 좁은데 제가 옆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이거 겨자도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대가 위쪽으로 꺾어져서 이렇게 올라가 있죠? 처음에 심을 때는 옆으로 되어 있는 게 보시면 아십니다. 자, 꽃보다상추 보시면 이 영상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딸기 꽃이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뿌리가 얼마큼 자랐는지 한번 볼까요? 우와, 이렇게 제가 화분 밑에를 이렇게 잘라 주었죠? 그랬더니 이렇게 하얗게 뿌리가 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또 딸기 꽃이 맺어 있네요. 딸기 풍년입니다, 여러분. 여기도 이걸 보시면 이게 훤하니까 잘 보이시겠네요. 이렇게 45도로 심은 게 이렇게 위로 올라간 거 보이시죠? 아주 잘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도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적상추, 이 밑에 있는 적상추는 원래 조금 컸었죠? 다른 거에 비해서. 이거는 지금 뜯어 먹어도 될 정도입니다. 엄청나게 잘 자랐죠? 이거는 생채, 적생채입니다. 파란색 생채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치커리고요. 이 아이는 레드 치커리. 이렇게 위쪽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식물이 위쪽을 향하면 뿌리가 정상적으로 잘 내려서 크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잘 키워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이게 클지 안 클지 좀 의심하셨죠? 이제 의심이 좀 풀리셨나요? 상추 키우기 별거 아닙니다. 약간의 신경만 쓰시면 되고요. 이거는 지금 자동급수로 제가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심지도 있고 물도 있고, 근데 물 한번 넣어주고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 후로 물 넣지 않았고요. 단지 여기 딸기가 있는 곳은 제가 여기 심지가 여기까지만 올라와 있고 딸기는 그냥 이 밑에를 잘랐기 때문에 이 딸기에는 심지가 없죠. 그래서 이 위에서 딸기에 있는 흙이 말랐을 때 딸기에 갈 정도만 물을 조금씩 주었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이 페트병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물이 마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2주 전에 한번 물 넣어주고 그 후로는 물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싱싱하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파트에 혹시 공간이 좁아서 채소 키우기 조금 힘드신 분들 저처럼 이렇게 아파트 상추 만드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페트병이 높이가 몇 개 안 되는데 훨씬 더 많이 높이를 높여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영상을 찍으려면 너무 높으면 또 찍기가 곤란해서 이 정도 높이만 했고요. 원하시는 대로 높이는 만들 수 있고 옆으로도 더 붙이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제일 밑에는 이동을 위해서 화분 받침 바퀴 달린 거 다 있는 곳에 가면 있습니다. 이건 정사각형이고 직사각형으로 된 거는 조금 더 많이 넣을 수 있죠. 그래서 원하시는 크기에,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앞쪽에 세 줄, 이 옆에는 두 줄 이렇게 들어갑니다. 정사각형 30cm, 30cm 정도 하는 이 화분 받침에. 근데 이런 거 한 두 개 정도 하시면 정말 근사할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뜯어서 드실 수 있고 무공해로. 그리고 단계별로 조절해서 이제 이 정도 컸을 때 모종 사다 심으시면 계속 이어서 뜯어서 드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상토만 넣어서 심었기 때문에 거름이나 이 비료 같은 거 주실 필요 없고요. 충분히 이 아이들을 다 뜯어서 먹을 때까지 이거 상토 하나면 충분합니다. 다른 거 여기다 물비료나 뭐 이런 거, 여기 수경재배용 이런 거 혹시 더 많이 앞서 나가 가지고 여기다 혹시 넣어주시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비료 같은 거 될 수 있으면 안 하고 먹는 게 몸에는 좋습니다. 너무 과하게 또 비료를 많이 하셔가지고 인체에 또 쌓이면 그게 병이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넣으시지 말고 그냥 순수하게 상토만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키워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